응. 아, 학교 가기 싫다. 아, 아프다고 하면 되겠다.
일어나!
응, 응.
너 왜 그래?
아, 몰라.
아파? 그럼 누워있어.
아싸, 오늘 실컷 자야지.
버섯도리.
응? 뭐야, 벌써 점심이네? 아빠! 엄마! 응? 어디 갔나? 아싸, 불을 실컷 해야지. 아, 진짜 오늘 불을 많이 했다. 아, 근데 혼자 있으니까 심심하네. 아, 엄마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아, 심심한데 밖에 나와서 놀까? 아, 안 돼. 들켜. 아, 엄마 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방 안에 들어가 있자. 응, 무슨 소리지?
야, 오늘 완전 재밌었어, 그지?
아, 그러니까.
야, 오늘 워터파크 사람 별로 없던데?
응.
그지? <laughs> 완전 좋았어.
뭐? 워터파크? 그럼 오늘 학교 간 거 아니었어?
그지? <laughs> 완전 좋았어. 아, 진짜 재밌어.
와,
됐다.
버섯도리 일어났어? 나 아프다며.
어디 갔다 왔어?
우리 어디 갔다 왔지?
워터파크.
어? 워터파크?
재밌었지?
응.
예.
어? 그럼 오늘 원이 학교 안 간 거야?
뭔 소리야? <laughs> 야, 네가 설명해봐.
오늘 학교 안 가잖아, 방학.
어?
너 오늘부터 방학인 거 몰랐냐?
아, 맞다.
너 그리고 아프다면서 괜찮아 이제?
그거.
왜?
아, 응.
너 이리 와, 이리 와. 너 꾀병 부렸지? 어? 이리 와, 이리 와.
어.
이놈, 어이구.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놈아. 야, 이놈 꾀병 부리니까 우리끼리 워터파크 갔다 오지.
어?
어? 에이구, 내 니 그런 줄 알았다. 아이고. 우리 내일 또 놀러 가자.
그래.
이그 이놈.
야, 우리끼리 놀다 온 줄 알았지?
어.
엄마가 너 꾀병 부린다고 해가지고 어?
알고 있거든.
다 알고 있었거든? 원이 데리고 그냥 키즈 카페 갔다 온 거야. 아이고, 다음부터 꾀병 부리지 마라. 어? 어?
자, 저번 귀신 조합 다음에 동물 조합으로 해달라고 해서 동물 조합으로 오늘 한번 해볼게요.
엄마는 리타?
나는 레온.
레온? 아빠는 크로우.
근데 보도 있잖아, 보.
아, 아빠 보도 좋아해. 일단 크로우하고 뭐 보도하고 하지 뭐. 아빠 메가상자 있으니까 일단 메가상자 한번 까볼게.
어.
나오진 않겠지만 뭐 안 나오면 그냥 편지. 아빠 들어줄게. 열어봐. 엄마 한번 열어봐.
와, 엄마 상자 좀 있는데?
오, 40개 넘네? 야, 엄마는 맨날 상자만 모으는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어김없이 작동하는 상자 까는 기계. 근데 엄마는 항상 상자가 많아서 내가 도와주고 싶어서 다음에 내가 또 도와줄게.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하면 빨리 감기 하면 왠지 재밌을 것 같아. 몇 개 남았나? 아.
아이고, 아직.
자, 오늘도 어김없이 상자가 나오지 않을 거예요. 댓글에도 그래. 이제 나올 게 없으니까 기대가 안 된대. <laughs>
아,
자, 오늘도 예상대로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그렇네요. 역시나.
아, 스타파워. 자, 바로 경기할게요.
화이팅! 너 얘기하지.
파충류랑
파충류도 뭐 동물이긴 하다. 아, 팸이랑 파이퍼네.
펜이.
오, 맞았네. 저기 있었는데 이게 맞아?
오케이, 펜이 잘 가. 먹고 튀고.
엄마 옆에 오지 마. <laughs> 왜 안 오지? 저쪽으로 다 갔는데.
아이고, 나 펜이 어렵게
엄마 거기 있어. 아, 내가 저쪽으로 갈까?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아, 죽었다. 아, 죽을 것 같더라, 이거 왠지. <laughs>
오케이.
뭐야. 엄마 곰돌이 어디 갔니?
따라갔어.
아이고, 펜 아이고, 왜 아무도 안 오냐? 와야 되는데. 템 잘 가. 어우, 나 별 벌써 5개다.
뭐야, 이거 왜 이래.
나한테 몰려드는데!
상대편이 못하는 건가?
아니면
엄마 죽겠다.
나 죽을 것 같아.
너 왜 죽어? 피도 만땅이구만.
엄마 안 죽어.
레온이 저렇게 피가 많았었나? 페니보다 많은데?
저 뒤에서 피 채우고 있다, 얘들. <laughs>
아이고, 나 못 이기겠어. 저 기계 좀 누가 빨리 부숴줘.
뭘 부셔.
나 계속 움직여야 돼. 안 맞으려면.
펜이 내가 저인 줄 알았는데.
파이퍼가 나 죽이려고 한다. 아이고, 우리 20개나 차이 나는데? 페니, 아.
아, 이거 너무 쉽게 이긴 것 같은데, 이거는?
<laughs> 너무 쉽게 이겼어.
자, 이번 판도 이깁시다.
응. 오, 페니, 콜트, 로사.
오. 몸빵이 엄마밖에 없어. 아빠는, 아, 이거, 그거 할 걸 그랬다. 보호할 걸 그랬다, 여기.
그러니까 여기 피 없으면 쓰긴 했는데.
잘 가면 되겠지, 뭐.
애들이 좀 와. 와, 둘 다 죽였다.
죽지 마. 로사 왜 점프를 안 하네?
아까 점프하면서 오더만.
이리 와.
어이구, 콜트다. 아이고, 콜트 오자마자 바로 죽었다. 뭐야, 나 언제 죽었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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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이고, 로사.
어? 쟤 못 잡았네? 야, 이거 대충 하면 안 되겠는데? 대충 하면 지겠는데?
대충 하지 마.
열심히 해야겠는데?
은신 점프!
로사 죽고, 콜트 죽고, 내가 먹고 튀어야 돼.
나 빨리 올라가야 돼. 아이고.
야, 점프 온다, 점프 온다, 점프.
아이고, 오자마자 페니, 아니, 아, 페니 맞구나. 은신.
아, 근데 크로우 달리기가 빠르니까 진짜 좋다.
아.
아, 이번 판도 쉽게 이겼네. 다음은 축구였나?
다음은 축구?
아, 축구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아빠가 보호할게, 그러면. 와, 저기 봐라.
잠깐만, 몸빵이.
몸빵이 둘이나 있고. 와, 아까 뭐해? 골 차라, 골 차라, 내한테. 빨리.
자.
오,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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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아, 빨리 이번에 빨리 이기자.
오버타임.
자, 패스 잘해라.
아, 뭐야? 공 뛰어온다.
오.
볼 먹힐 뻔했어. 아빠 빨리 잡아. 아, 뭐야? 언제 패스해줬어?
잘 보세요.
빨리. 오버타임이어서 그런지.
야, 볼을 잡아야 돼. 그냥 앞에 있구나. 아, 이거 비기나?
와, 이거 비기겠는데? 와, 근데 이걸로 비기는 것만 해도 대단하다. 공국 아껴둘까?
에이. 아이고, 공을 잡아버렸어. 아, 이거 비겼네. 야, 한 판 더.
한 판 더.
야, 이 조합으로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래도 고. 아, 와, 프랭크까지 있다 이번에는.
뭐야?
<laughs> 빨리 살아나야 돼. 이거 혼자 못 막어. 혼자 못 막어. <laughs> 역시. 아, 이 캐릭터 뭐 도저히 힘들어.
와.
안 돼. 이길 때까지. 동물조합으로 축구 이길 때까지. 나 이기고 말 거야.
와, 저쪽에 오빠 하나다.
더워.
그래도
페니가 있으면 힘든데. 오케이. 4 남았다. 4 남았다. 뭐야.
잡어. 안 잡고 뭐해.
아이고, 나 왜 안 움직여?
아,
가면 갈수록 조합이 빨리 와, 빨리 와. 좋다.
곰돌이, 곰돌이, 우리의 희망 곰돌이. 와, 곰돌이 잘 싸운대. 곰돌이가 이 시간 버틴 거야. 곰돌이 때문에 버틴 거야.
아이고, 곰돌이 잘했다. 뭐야? 오케이.
그 뒤에 알았지? 그냥 들고 갈게요. 예! 야, 와, 동물조합으로 한 골.
일단 수비하자 이제. 일단 이거 수비 안 하면
막아. 공 차는 거 막아. 공 차는 쪽으로. 골을 못 넣게. 아, 누가 다 죽은 거 아니지?
수비해.
안 돼, 수비, 수비. 어, 안 돼! 차, 차, 차! 어, 이겼다, 동물조합으로 드디어. 야! 와! 와, 동물조합! 와, 동물조합 축구 이겼어! 야! 와, 동물조합으로 축구를 이길 수 있을지 몰랐어.
와.
야, 우리 이대로 월드컵 나가야 될 거야.
월드컵?
브롤 월드컵 동물조합.
자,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